이천십팔 년 팔월 HOPE with HUG 제이십육 호 입주식이 열렸습니다. HOPE with HUG 제이십육 호 주택은 주식회사 동원개발 장복만 회장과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지원을 후원하고 공부성 대표와 강순덕 교수의 설계 재능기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이십육 호 주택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수영구의 김할머니가 기부하신 임대주택으로 내 가정에 따뜻한 보금자리가 생겼습니다.
김할머니 희망 보금자리 사업을 알게 되고 신청하면서 정말 꼭 입주하고 싶다는 생각을 간절히 빌고 또 빌었습니다. 이렇게 선정이 되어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여러분들의 도움 덕택으로 또 저희들 같이 참여할 수 있다는데 정말 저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도 뭐 같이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앞으로 이런 좋은 사업이 좀 더 확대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이렇게 앞으로는 그 희망만 가득하기를 바라면서 우리 입주민의 희망을 위하여 한번, 위하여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입주민의 희망을 위하여! 위하여!
희망 가득한 미래를 기원합니다.
커팅하시겠습니다. 축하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이십칠 호 HOPE with HUG 프로젝트는 가야지역 아동센터로 오십여 명의 저소득층 아동 돌봄 시설입니다. 이번 사업은 주식회사 협성건설의 김청룡 대표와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재원기부와 한미건축 종합건축사 사무소 이봉두 대표의 설계재능기부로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이곳은 주방이 작아 아이들의 급식과 배식에 불편함이 많았는데요. 이번 사업을 통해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그 요즘에 기업들도 또 사회적 기여나 또 공공에 대한 관심을 좀 더 높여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하고 또 틀린 것 같습니다. 여기 오니까 정말 아이들 뛰어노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 정말 의미 있는 이런 좋은 어, 프로젝트인 것 같고요.
아이들이 정말 행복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게 그 호프라는 이 단어에서 이 아이들도 마음속에서 항상 안고 따뜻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달라진 모습을 보니 저도 정말 뿌듯하고 마음이 들떴어요. 저희 때문에 많이 고생하신 많은 분들께 좋은 환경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HOPE with HUG는 어린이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이일 HOPE with HUG 이십팔 호 입주식이 열렸습니다.
둘, 셋.
이십팔 호 주택은 협성문화재단의 박석기 이사장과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재원을 후원하고 동의대학교 건축학과 신병윤 교수의 설계 재능 기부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가 사랑방은 이 지역의 빈집을 마을협동조합에서 매입하여 앞으로 마을 주민들의 쉼터와 게스트하우스로 사용됩니다.
이 뭐 이런 고마움들이 우리 마을의 그 자산이 되고 주민 자립의 기반이 되고 주민 소통의 공간이 되고 정말 고맙고 감사하게 마을 발전을 위해서 유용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사업이 더욱 확대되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부산시 차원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범적인 사례들이 영도구에 또 부산시에 널리 널리 어, 씨앗처럼 퍼져서 보석 같은 그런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민소통의 공간, 우리가 사랑방. 마을 주민들이 반찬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연세 많고 홀로 어르신들도 많고 배고픈 사람들도 있고 하니까 밥이 필요하겠다.
그렇게 시작한 모임은 오십여 명의 어려운 마을 어르신들에게 매일 도시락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은 현재 재개발로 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봉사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대한주택건설협회 부산광역시회 김종탁 회장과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재원을 후원하고 에이도스 건축사 사무소 강민주 대표의 설계재능 기부로 새롭게 단장하였습니다.
나눔의 의미가 더욱 큰 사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올 때마다 느끼는 게 돈을 기부한 것보다 훨씬 더 기쁨이 큰 것 같습니다.
반찬을 이렇게 한 가득씩 주면서 그것을 나누는 걸 보니까 아, 사상의 자랑거리 또 하나 생겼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자랑거리가 사라질 위기에 있었는데 이렇게 건물도 이쁘게 지어졌습니다. 봉사자들이 정말로 따뜻한 마음이 우리 여기 계신 분들한테 전달되었기 때문에 이 공간이 마련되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따뜻한 한 끼로 희망을 나누는 곳, 갤러리 부엌.
이천십팔 HOPE with HUG 프로젝트는 개인의 주택 개보수를 넘어 보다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는 공공주택으로 그 영역을 확장해 나아갔습니다. 그 첫 번째 실험으로 영도구에서 시작됐습니다.
정말 꼭 필요한 분들이 입주를 해서 다시 한번 이 사업의 의미를 되새겼으면 좋겠고요.
이번 사업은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와 경동건설 김정기 대표가 재원을 후원하고 라움 건축사 사무소 오신욱 대표의 설계 재능 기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사업은 주택보수가 아닌 신축으로 무주택자에게까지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처음이라 가지고 어, 사실 노력이 더 많이 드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입주하시는 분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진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예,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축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HOPE with HUG 프로젝트는 건축을 통해 재능과 기부로 소외된 이웃을 보듬고 희망을 전해주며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